자, 변기 시공하는 법입니다. 변기는, 자, 이 물탱크는 다 부속 설명서가 다 있습니다. 이 설명서를 보시고 시공을 하시면 뭐 어렵지 않게 시공을 하고요. 자, 변기를 사시면 이런 게 하나 따로 나옵니다. 이거를 바닥에 고정을 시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변기에 맞추고 하시려면 상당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렵습니다. 대신에 또 이 후레쉬가 있어야 냄새도 안 올라오고 또 정확하게 안착이 됩니다. 안착이 되기 때문에 얘를 먼저 시공을 해 주시고 난 다음에 그리고 배관에다가 딱 얹으시면 그 어떤 누구도 편하게 변기를 시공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전처럼 뭐 외지를 가지고 변기를 시공하는 시대는 지났고요. 요즘에는 다 실리콘으로 시공을 하니까 혹시나 본인의 집에 변기가 고장이 났다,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직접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영상은 제가 만들어서 업로드 해 놓을 테니까요. 잘 보시고, 자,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원래는 탱크 하기 전에 하면 좋은데 다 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한 거고요. 자, 살짝 잘 잡고, 자, 이렇게 끼우시면 끝난 겁니다. 그 다음에 너트를 채워주시고요. 예, 이건 꽉 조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제일 불안한 게 볼일 볼 때 변기가 흔들리는 거기 때문에 예, 꽉 조여주시고, 꽉 조여주신다고 해서 나중에 안 풀리고, 안 풀리면 어떡해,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손으로 힘껏 조여주셨으면 어디까지나 손은 손일 뿐입니다. 손으로 힘껏 조여주셨으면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조여주시는 게 좋고요. 자, 이 뚜껑은 뭐 지금 닫아도 상관없고요. 나중에, 나중에 닫으셔도 상관없는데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닫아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끝난 겁니다. 자, <clears throat> 그라인더를 자, 변기 시공하면 자, 이제 그라인더를 가지고 밑단을 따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듬어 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하부를 깨끗이 청소를 해야 됩니다. 자, 그 전에 이런 코너 쪽엔 실리콘을 먼저 쌓아 놓으셔야 됩니다. 변기를 놓고 실리콘을 쏠려면 당연히 힘들겠죠. 자, 기구가 들어가는 쪽에는 미리미리 실리콘 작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루 만에 이 모든 걸 시공하는 건 어, 쉬운 일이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를 두시고 실리콘 작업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음, 변기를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하루에 다 하는 것도 좋지만 놓다 보면 실리콘이 덜 굳어서 찍히거나 그런 일이 발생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변기를 가져와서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멍에 맞추면 이렇게 흔들면 딱 들어갑니다. 자, 딱 들어가면, 자, 이제는 변기를 이렇게 수평을 맞추면 뒷벽하고 변기하고 닿겠죠. 자, 그 전에 먼저 확인하실 게, 자, <clears throat> 물을 틀어서 변기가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변기를 시공을 하고 설치를 마무리하고 누수가 생기면 그때는 다시 뜯어내려면 힘들기 때문에 먼저 물을 채워서 누수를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물을 채우시고 <clears throat> 이 안쪽에 부리의 높이를 맞게 조정을 하시고요. 물이 지금 이 레바에 있는 쪽보다 높게 올라오면 이쪽으로 물이 누수가 생기니까요. 그 높이도 조절을 하시면 좋습니다. 네, 다행히 물이 누수가 생기는 곳이 없습니다. 자, 물이 누수가 생기는 곳이 없으니까 이 상태로 자, 밑을 수평을 잡고 변기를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닥이 아까 빗자루로 칠을 했는데 생각보다 깨끗하지 않아서 물 청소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런 강력한 플라스틱이나 기타 등등을 이용을 해서 변기에 수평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흔들리지 않는가 확인하고, 자, 수평자를 놓고 잡는 방법도 있고요. 지금 이 줄눈이 다 수평 수직입니다. 이 줄눈을 기준으로 해서 잡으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
자, 흔들림이 없이 튼튼하게 고정이 되었습니다. 자, 밑에 개는 건 위에서 봤을 때 이쪽 부분에 실리콘이 쳐져야 되기 때문에 면보다 튀어나오면 실리콘 칠 때 걸립니다. 그리고 실리콘 치고 나서 보이겠죠. 그래서 면보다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나중에 실리콘으로 바닥을 고정하고 나면 짱짱해집니다. 자, 고정은 완료가 됐고요. 자, 모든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이젠 물청소를 한 번 더 하고요. 바닥을 깨끗하게, 그리고 마른 다음에 실리콘을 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까 하부 수평을 맞춰 놓았던 변기에 실리콘으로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실리콘은 너무 많이 쏘시면 헤라 작업을 할 때 긁어서 나오는 양이 훨씬 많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적당량을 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음, 물매가 상당히 세기 때문에 상부 쪽은 조금 많이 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쏘시는 건 되려 안 좋고요. 안쪽으로 떠 있는 안쪽으로, 쉽게 이야기하면 타일과 변기 안쪽으로 실리콘이 많이 들어가게 쏘시는 게 그게 중요합니다. 그래야 추후에 어, 변기가 실리콘 위에 안 쳐져서 흔들리는 걸 좀 더 잡아주실 수가 있습니다.
자, 마무리가 됐습니다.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, 지금 이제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펄이기 때문에 살짝 묻어놨는데요. 헤라지를 해도, 자, 이렇게 닦아내시면 이렇게 깔끔한 시공이 됩니다. 자, 음, 뭐 당연히 실리콘이기 때문에 수축 현상이 일어나서 나중에 틈이 벌어져서 냄새가 난다든지 기타 등등의 이유로 문제가 되지도 않고요. 또 바이오의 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 매지보다는 곰팡이를 좀 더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도 변기를 이렇게 한번 시공하시면 되고요. 상부에는 원하시는 시트나 아니면 비데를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이상으로 변기 시공에 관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